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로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손흥민의 부상 원인에 대해 떠도는 충격적인 소문, 그리고 그 이야기가 퍼지자마자 전 동료 요리스가 분노하며 퇴장당했다는 이야기, 더 나아가 LAFC 구단주까지 격분하며 강경 메시지를 날렸다는 제목 그대로의 혼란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들은 대부분 확인되지 않은 루머에 불과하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이 소문이 왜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그리고 팬들이 왜 이 상황을 두고 이렇게 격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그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손흥민이 밴쿠버전에서 어떤 경기를 했는지, 또 어떤 고통 속에서 마지막까지 뛰었는지 그 모든 맥락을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날 경기의 시작은 LAFC에게 최악 그 자체였습니다. 밴쿠버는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시도하며 LAFC의 공격 전개를 거의 완벽에 가깝게 차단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두세 명의 수비가 동시에 달려들었고 그의 방향을 틀지 못하게 하는 집요한 견제가 이어졌습니다. 전반전만 놓고 보면 LAFC는 완전히 숨이 막힌 상태였고 밴쿠버는 전반 40분, 45분 연속 득점으로 홈 분위기를 단숨에 끌어올렸습니다. 그라운드 전체가 밴쿠버의 에너지로 가득 찬 순간이었고 LAFC는 그 흐름을 전혀 끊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반전의 중심에는 단 한 명의 이름이 있었고 그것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후반 15분 문전 혼전 상황에서 세 번의 슈팅을 연달아 시도하며 끝내 골망을 흔든 장면은 경기 분위기를 단숨에 바꾸는 결정적 터닝포인트였습니다. 이 장면은 개인 능력뿐 아니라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그의 정신력을 그대로 증명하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정규 시간 종료 직전의 프리킥 골은 말 그대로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왼발에서 정확히 휘어나간 공은 아름답게 곡선을 그리며 골문 구석을 찔렀고 밴쿠버 팬들조차 탄성을 내지를 정도로 완벽한 궤적이었습니다. 그 순간 경기장은 순식간에 경기 초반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뒤바뀌었고 손흥민은 완전히 흐름을 가져온 절대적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활약은 그가 이미 다리에 통증을 느끼고 있던 상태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경기 후 그는 연장전 막판부터 근육 경련이 왔다고 밝혔고 특히 승부차기 때 그 통증이 더욱 심해졌다고 털어놨습니다. 이 고백은 많은 팬들이 어떻게 120분을 그렇게 뛰었나 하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근육 경련은 그에게 잔혹한 운명을 안겼습니다. 승부차기 첫 번째 키커로 나섰던 그는 결국 골대를 맞히며 실축했고 경기는 LAFC가 3-4로 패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연장전은 말 그대로 정신력과 체력이 동시에 고갈되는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밴쿠버는 후반전 막판 퇴장 2명을 받으며 11대 9의 수적 열세에 놓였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몸을 던지는 수비로 버텼습니다. LAFC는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공세를 이어갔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마지막 한 발, 한 터치가 부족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연장전에서도 계속해서 공간을 찾기 위해 뛰었고 다리에 이상이 이미 오고 있음에도 소리 한번 지르지 않고 경기를 끝까지 이어갔습니다. 연장 후반 13분 즈음 그는 분명히 다리에 경련이 올라왔음에도 멈추지 않았고 팀 동료들에게 수신호로 계속 공격을 지시하며 마지막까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냈습니다. LAFC 벤치에서도 손흥민 교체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지만 그는 조금만 더라는 뜻을 전하며 결국 승부차기까지 뛰었습니다. 그러나 승부차기는 잔혹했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에이스로서 당연히 1번 키커로 나섰고 공을 차기 직전에도 다리를 한 차례 두드리는 모습이 화면에 잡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발을 떠난 공은 정확히 골대를 맞고 튕겨나가며 모든 팬들이 동시에 한숨을 내쉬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이 실축은 전적으로 그의 잘못이 아니라 경련과 피로가 한계까지 쌓인 결과였다는 점이 명확했습니다. 경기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린 순간 LAFC 선수들은 하나둘씩 주저앉았습니다. 눈앞에서 승리가 스르르 미끄러져 나간 뒤 찾아온 패배의 공기는 무겁고 축축하게 경기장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무거운 공기 속에서도 팀을 일으켜 세우는 중심에는 언제나처럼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장 지쳐있는 동료들에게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었고 그들의 어깨를 두드리며 우린 끝까지 싸웠다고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속에는 패배를 부정하지 않는 강단과 동료를 지키는 책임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라커룸 분위기는 조용했습니다. 그 누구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고 서로 마주보는 것조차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 가장 먼저 입을 연 사람도 가장 먼저 책임을 돌아본 사람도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는 내가 더 잘했어야 했습니다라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팀의 에이스가 아니라 팀의 리더로서의 태도였습니다. 이러한 장면은 LAFC 내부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그를 두고 경기의 결과를 넘어 손흥민은 팀 문화를 바꾼 선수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외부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LA 지역 언론은 물론 미국 전역의 축구 분석가들까지 손흥민의 영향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LAFC는 경기에서 패했지만 손흥민이라는 슈퍼스타를 얻었다. 그가 보여준 리더십과 헌신은 MLS 역사상 외국인 스타 선수 중 가장 모범적이라는 칭찬이 줄을 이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오늘의 패배는 아프지만 손흥민이 우리 구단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는 확신은 더 강해졌다고 SNS에 게시하며 선수의 존재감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밴쿠버 팬들조차 경기 후 손흥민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일부는 경기장이 떠나갈 듯 소니, 소니를 외쳤고 어린 팬들이 그의 유니폼을 흔들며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만큼 이날 손흥민은 단순한 한 경기의 활약을 넘어 MLS 전체가 바라보는 중심 인물이었습니다. 국제 언론의 반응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영국 매체는 토트넘 시절보다 더 성숙해진 손흥민이 MLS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고 분석했고, 유럽의 여러 전문가들은 그의 경쟁력은 아직 프리미어리그 탑급과 다르지 않다며 MLS에서 그의 존재는 리그의 그림 자체를 바꾸는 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LAFC의 패배조차 손흥민의 영향력을 가리는 데에는 부족해 보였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누구보다 깊은 슬픔을 드러냈습니다. 승부차기 직후 그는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고 라커룸에서도 고개를 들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SNS에서도 그는 이 팀이 자랑스럽다. 결과는 아쉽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며 미안함과 감사함을 동시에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내년에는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오늘 내용의 제목처럼 여러 소문들이 떠돌고 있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현재까지 밝혀진 사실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대부분은 팬들 사이에서 과열된 감정 속에서 나온 이야기이고 실제로 검증된 정보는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이런 루머가 왜 생겼는지 그 배경에는 손흥민이 그만큼 팀의 절대적인 존재였고 그의 부상과 실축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감정에 영향을 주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 손흥민은 절대로 실패가 아니었다고 판단합니다. 오히려 기록으로도 퍼포먼스로도 영향력으로도 첫 시즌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13경기 12골 4도움이라는 성적은 말이 필요 없고 밴쿠버전에서 그가 보여준 정신력과 리더십은 월드 클래스라는 단어가 왜 그에게 붙는지를 다시 증명했습니다. 우승은 놓쳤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팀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렸고 LAFC라는 구단 자체의 위상까지 바꿔놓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